꿈의 사람 요셉처럼 우리도 꿈을 안고서 승리의 주 하나님이 꿈을 이뤄주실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도 괜찮아, 괜찮아요. 고난 중에 인내를 허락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꿈의 사람 요셉처럼 우리도 꿈을 안고서 승리의 주 하나님이 꿈을 이뤄주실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도 괜찮아, 괜찮아요. 고난 중에 인내를 허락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드림공동체 예배 티켓. 하나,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 자리를 정리해요. 둘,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요. 셋, 침대가 아닌 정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요. 넷, 약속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다섯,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여섯, 댓글로 인사를 남겨주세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멋진 예배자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시작 전 모두 예배 에티켓 보고 왔나요? 우리 온라인 예배자들은 지금 바로 출석 댓글 남겨볼까요? 출석 댓글 남기면서 친구야 반가워, 함께 예배드리자 하고 자유롭게 인사도 남겨보세요. 그리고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가족 여러분, 가족의 시간에 함께 참여해주세요. 활동 영상이 끝까지 이어지니 영상 예배를 끝까지 봐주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함께 기억하면서 함께 즐겁게 활동해보세요. 그리고 우리 5살부터 7살 우리 드림스타 친구들 오늘 예배 후 1시에 줌 2부 순서가 있습니다. 오후 1시에요. 링크는 아래 더보기 또는 양육 선생님들께 보내드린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시작 10분 전부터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드림스타 드림베베 친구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가득 모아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볼까요?
친구들, 하나님께 찬양할 준비됐나요? 우리 모두 즐겁게 찬양해봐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친구들, 지금은 성경 이야기 시간이에요. 귀를 쫑긋하고 함께 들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성경 이야기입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어 돌을 하나 꺼낸 다음 그 돌을 무릿매로 던져서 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맞추었다. 골리앗이 이마에 돌을 맞고 땅바닥에 쓰러졌다. 사무엘상 17장 49절 말씀. 아멘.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림베베 김희연 전도사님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는 어떤 것들이 마음속에 있나요? 장난감? 아니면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도사님이 무척이나 궁금하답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볼 성경 이야기 속의 주인공의 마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들어가 볼 거예요. 그럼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갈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친구들, 친구들, 엄청 큰일이 났나 봐요. 저기 키 큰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저 오들오들 떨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전도사님이 한번 살펴볼게요. 얼른 친구들도 따라와요. 여기 키 큰 사람이 바로 골리앗이에요. 그리고 골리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블레셋 군사들이래요. 골리앗은 키도 크고 강하대요. 그래서 맞은편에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어요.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 중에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라. 나와 싸우자. 만약에 나와 싸워 너네들이 이긴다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하지만 내가 이긴다면 너희는 나의 종이 되어야 한다. 친구들, 친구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요? 나가서 함께 싸울 수 있나요? 아마 그렇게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골리앗을 싸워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벌벌벌 무서워 떨고 있는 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다윗이 있었어요. 다윗의 형들은 전쟁터에다가 열심히 싸우고 있었대요. 하루는 다윗의 아버지가 다윗에게 도시락을 주며 형들이 잘 있는지 보고 오라며 심부름을 시켰어요. 다윗은 전쟁터로 가서 형들을 만났어요. 그날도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들을 조롱하며 소리쳤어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다윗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났대요. 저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나요? 왜 아무도 그와 싸우지 않는 거죠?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윗의 이야기를 사울 왕에게 전해주었어요. 그러자 사울 왕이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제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어린 다윗이 상대하기에는 골리앗은 매우 강한 상대였어요. 그래서 사울 왕은 다윗을 말렸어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 있게 말했어요. 저는 양을 칠 때 사자와 곰과도 싸워서 이겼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도 그 사자와 곰처럼 될 것입니다. 사울 왕은 이스라엘 대표로 다윗을 골리앗에게 보냈어요. 다윗은 나이도 어리고 키도 작고 남들과 싸워본 경험이 없었어요. 하지만 골리앗은 키도 엄청 크고요. 힘도 엄청 세고요. 남들과 싸워본 경험이 있었대요. 과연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시냇가에서 주운 돌 5개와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골리앗에게 나아갔어요. 그때 골리앗도 다윗에게 오고 있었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겨우 막대기 하나 가지고 오다니 너가 나를 무시하는구나. 내가 너를 죽여 새와 짐승의 먹이로 주겠다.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강한 무기를 가지고 나와 싸우지만 나는 모든 군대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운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 하나를 꺼내 물매에 끼우고 힘껏 던졌어요. 물맷돌은 순식간에 날아가 골리앗의 이마에 박히더니 그대로 골리앗이 쓰러졌어요. 블레셋 군사들은 골리앗이 죽은 것을 보고 도망갔어요. 다윗이 이겼어요. 친구들, 어떻게 작고 어리고 남들과 싸워본 경험이 없는 다윗이 키가 크고 힘이 엄청 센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키가 크고 강한 골리앗을 마음에 집중했어요. 그러자 무서움이 뿅 하고 자라났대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뿅 하고 자라났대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뿅 하고 자랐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에는 용감함이 생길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는 어떤 것들이 가득 있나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마음에 집중하면 어려운 일도 용감하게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 이번 한 주 동안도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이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동수 가족 여러분,
드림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다윗에 관한 말씀을 들었어요. 어떤 말씀이었죠?
키가 작은 다윗이 키가 엄청 큰 골리앗을 이겼대요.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
바로 다윗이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집중하여서 물맷돌을 한번 던져볼까요?
먼저 과녁을 그릴 종이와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를 4개 그리고 과녁판을 색칠해 주세요. 전도사님과 다른 색깔이어도 괜찮아요. 가족과 함께 색칠해 주세요. 모두 색칠하였다면 과녁판에 던질 공을 준비해 주세요. 집에 있는 이면지를 사용해도 좋고 종이가 아닌 안전한 물건을 사용해도 좋아요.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가족과 던질 순서를 정해주세요. 우리 과녁판에만 던지기로 꼭, 꼭 약속해. 가족과 함께 즐겁게 참여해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 과녁에 집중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드림 공동체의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활동한 사진을 찍어서 전도사님들이나 양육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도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